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시청자 여러분. 천년의 숲길 제2탄 시리즈. 여기는 어디냐 하면은 봉곡사 절이 있는 곳입니다. 봉수산 아주 유명한 기가 있는 전설입니다. 여기가 KBS 전설의 고향 촬영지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그 연기를 한번 들어가보겠습니다. 구미호! 이 위에서 구미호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재주를 부리죠. 탁 나타났어. <laughs> 네 이놈! 아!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 네 이놈, 이 너무구나. 내가 오늘은 오기까지 먼 30년을 기다려왔다. 네 놈의 간만 먹으면 나는 오늘 인간이 될 것이다. <laughs> 이리 와. 아! 살려줘. 호러머리를 모시고 있습니다. 살려주십시오, 살려주십시오. 네 이놈. 그만해라. 많이 먹었다, 아이가. <laughs> 좋았어. KBS 연기대상. 이야, 어떠셨습니까? 이야, 괜찮아요, 연기? 예? 연기 좋아요? 무슨 연기야, 이게! 완전 정신병자지. 강진아 또라이야. 내가 없나봐. <laughs> 이야, 아주 기가 막히네, 아주. 아유, 연기 한번 해봤어. 아유, 봉수산 놀러 오쇼. 여기. 예. 여기 산책로 좋아요. 예, 강진아의 동네 한 바퀴 소개해 줄 테니까 오셔서 산책하시고 멋진 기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 강진아와 함께 오늘 천년의 숲길 자, 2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좋아, 아주 좋아. <laughs> 자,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아, 기분이 너무 좋아. 기분이 좋으니까 오늘도 장날인데 또, 온양 장날인데. 인간 강진아가 또 지나칠 수가 없죠. 예. 그래서, 에헤, 저거 봐라 또 아주 그냥. 물이 아주 기가 막히네. 예? 에헤, 이런 참. 그래서, <laughs> 강진아가 오늘 막걸리 한 잔 먹고 또 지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인생 뭐 있습니까? 그 까이꺼 그냥 뭐, 어? 즐겨. 아유, 비 오는데 무슨 일이야. 일 되기 싫어. 그냥 즐겨! <laughs> 벌어놓은 거 다 쓰는 거야, 인생. <laughs> <laughs> 아유, 돈이라는 것은 또 벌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예. 아, 자, 촬영비 많이 들어갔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예, 많이만 봐주시고, 저를 좀 이뻐해 주세요. 예, 여기 소나무가 얼마나 멋있습니까? 예, 이 소나무가 기가 너무나 좋습니다, 진짜. 천년의 숲길. 아, 정말 홍콩 갑니다. 라스베가스, 마카오. 너무너무 좋습니다, 정말. 한번 걸어보세요. 완전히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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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쭈쭈쭈쭈쭈쭈쭈쭈. 예, 가고 있습니다. 예. 자, 그 천년의 숲에서 대미륵이신 이 강진아 리포터 여기서 끝낼까 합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차려, 야, 경례. 고맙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옴마니.